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수별 시즌 총평 야수편 보내드렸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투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투수진에 있어서는 야수들에 비해서는 올 시즌에 성장한 모습을 조금 보여주기도 했었고, 불펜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리그 전체적으로 경쟁력을 갖춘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펠릭스 페냐 선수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32경기 선발로 등판을 했고요. 선발로만 당연히 나왔습니다. WAR은 시즌 내내 3.53 기록을 해줬고요. 11승 기록해줬습니다. 무려 177과 3분의 1이닝을 소화해주면서 단 한 번도 로테이션을 거르지 않고 한 시즌을 아주 건강하게 맞춰준 굉장히 고마운 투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3.60, 1선발이라고 하기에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147개의 삼진을 이제 기록을 해주면서 본인의 주특기인 체인지업이 날로 날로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시즌 누가 뭐라 해도 한화이글스의 1선발 역할은 이 펠릭스 페냐 선수였고요. 체인지업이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좋았습니다. 올 시즌 저는 우리 투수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더욱더 여실하게 느꼈는데요. 뭐냐면 결정구가 있는 투수는 정말 유리할 수밖에 없다. 페냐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에 비해서 페스트볼 구속이 한 2km 정도가 낮아졌어요. 아무래도 이 선수가 30대 중반에 나이가 조금 많이 쌓여가는 선수이다 보니까 페스트볼 구속은 낮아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부를 볼 수 있는 체인지업이 중심이 됐다라는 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저의 이제 페냐에 대한 평점은 10점 만점에 8점. 사실은 지난 시즌 페냐에게 기대했던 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올 시즌은 생각보다 정말 잘해줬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자, 다음 만나볼 선수 문동주 선수인데요. 자, 우리 문동주 선수는 23경기 역시나 모두 선발로 등판을 해줬습니다. WAR 2.51이라는 누적 수치 쌓아줬고요. 시즌 8승 기록을 해줬습니다. 23경기에서 118과 3분의 2이닝을 던지면서 평균 자책점은 3.72, 95개의 탈삼진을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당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사실 문동주 선수는 정말 훨씬 잘해줬어요. 문동주 선수가 올 시즌 잘해준다면 로테이션 거르지 않고 3점대 중후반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로 그 기록들을 본인의 힘으로 일궈줬고요. 거기에다가 시즌 말미에는 아시안게임에 차출되면서 결승전에 선발로 나와서 국내 에이스의 역할을 해준 선수입니다. 금메달까지 따냈고요. 사실상 이제 금메달의 지분 가장 큰 퍼센테이지는 사실 문동주 선수에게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으니까요. 이번 시즌 가장 고무적인 건 문동주 선수가 아프지 않고 로테이션을 다 소화를 해내줬죠. 로테이션에서 아웃된 게 딱 한 번 있었는데 이제 그게 체력 관리를 위해서 5월 달에 그렇게 해줬던 것 말고는 로테이션을 다 지켜줬다라는 점이 이 문동주 선수의 더 높은 실링을 예견케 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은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문동주 선수가 5월 한 달 동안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때 이제 제구가 되지 않는 모습도 있었고 결정구가 아직은 없다 보니까 체인지업이 너무 빠르다거나 각도가 조금 밋밋한 나머지 좋지 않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동주 선수가 150km 이상의 평균 페스트볼 구속을 가지고 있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닝에 비해서 탈삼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까지 갖추게 되면 정말로 안우진 선수와 견줄 수 있는 실력을 갖게 되는 것이니까요. 충분히 앞으로 그렇게 해주리라 믿습니다. 평점은 10점 만점에 9점입니다. 사실 기대했던 것보다 문동주 선수는 더 잘해줬고요. 거기에다가 더 많은 경험까지 쌓아줬고 좋은 것은 관리차 시즌을 조금 일찍 마무리했다라는 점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자, 그 다음 산체스 선수입니다. 올 시즌 중간에 합류했죠. 5월 달에 팀에 합류해서 24경기를 선발로 나왔고요. WAR은 1.80, 7승을 기록을 했고요. 평균 자책점은 3.97, 아무래도 많이 높아졌죠. 거의 4점대에 육박하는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게 됐는데요. 126이닝 던지면서 99개의 탈삼진을 기록을 했습니다. 마지막 등판에서 옆구리 쪽 불편함을 느껴서 조기 강판이 되기도 했었고요. 이 선수가 처음 합류한 이후에는 진짜로 뭐 승리 요정으로 불렸죠. 팀이 이제 이 선수가 나오는 날은 계속해서 이겼고 중간까지는 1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는 등 진짜 산체스 너무 잘 데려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하지만 이후에 이제 후반기가 시작되자마자 정말로 급격한 하락세를 겪게 되죠. 특히나 이제 우타자를 상대로는 결정구가 없기 때문에 이 선수가 뭐 체인지업이 그렇게 날카로운 선수도 아니고 뭐 스플리터 계열의 볼을 던지는 투수도 아니다 보니까 역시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126이닝 동안 99개의 탈삼진은 외국인 선수 치고는 너무 낮은 수치였거든요. 그리고 장타 허용도 갈수록 늘어나게 되면서 사실은 재계약 여부를 이야기할 때 산체스 선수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좌완이기도 하고 페스트볼 구속이 굉장히 빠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치기 좋은, 맞았을 때 장타가 많이 허용된다라는 점에서 산체스 선수와의 재계약은 쉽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이도 아직 많은 선수가 아니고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하지만 사실 외국인 선수를 성장 가능성을 보고 뽑기에는 너무 큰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평점은 10점 만점에 6점입니다. 사실 시즌 데뷔 초만 같았으면 뭐 9점, 10점 줘도 아깝지 않았겠지만 그 이후로 점점 점수가 깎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을 극복하는 것이 사실은 투수로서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는 게 사실입니다. 자, 다른 선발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우 선수입니다. 김민우 선수는 올 시즌 12경기 선발로 등판을 했고요. WAR은 처참합니다. 음수예요. 마이너스 1.06입니다.
1승 6패 기록했고요. 51과 3분의 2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이 무려 6.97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사실상 최악의 시즌을 보냈고요. 시즌 중에 경기 중에 이제 타구에 팔을 맞아서 전력이 이탈되었고요. 이후에 조금 이제 복귀를 노려봤지만 다른 부상이 또 겹치면서 올 시즌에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투구 템포가 굉장히 느린 선수고 뭐 제구 쪽에서도 안 좋은 이슈들이 많았지만 내년 시즌 김민우 선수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4선발 혹은 5선발 자원으로 혹은 4선발 5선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만 갖추게 된다 하더라도 2021년, 2022년 모습으로 돌아와 줄 김민우 선수를 이제 기대를 해보게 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이번 올 시즌의 평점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10점 만점에 1점밖에 드릴 수가 없고요. 그것은 김민우에 대한 이름, 기대치, 국내 에이스로서의 김민우에 대한 기대치에 너무나도 많이 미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만나볼 선수는 장민재 선수입니다. 장민재 선수 25경기 출전을 했고요. 선발로는 13경기를 뛰었습니다. WAR은 역시 음수예요. 마이너스 0.129요. 3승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평균 자책점은 4.83이었습니다. 지난 시즌 이제 커리어 하이 기록을 하면서 장민재 선수 올 시즌 또 붙박이 개막부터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를 했는데 하지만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다. 장타 허용이 많았고요. 급기야 말소가 되면서 오랫동안 올 시즌 퓨처스 리그에서 보내야만 했던 장민재 선수였습니다. 복귀 후에 불펜으로 등판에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시즌 후에 사실 FA 자격을 얻게 되는 장민재 선수였지만 제가 봤을 때는 FA 신청을 하기에는 올 시즌 성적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신청을 하지 못할 것 같고요. 내년 시즌엔 아마도 선발에서 뛰긴 힘들 것 같고요. 올 시즌 막판에 보여준 것처럼 불펜 혹은 롱맨 역할, 뭐 팀이 연장전에 간다거나 지고 있을 때 롱맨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 시즌 평점은 조금 가혹하지만 10점 만점에 2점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선발로 나왔을 때 좋지 않은 모습 때문에 팀이 많이 이기지 못했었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